Improving your gestural communication involves. Involves가 동사예요. 포함하다. 얘는 동명사 주어겠죠? 당신의 몸짓의 커뮤니케이션은 의사소통, 의사소통을 improve가 개선하다예요. 개선하는 것은 그냥 적을게요. 개선하는 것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뭐 되는 이상, 이상을. Knowing 아는 것 이상. 아래 위로 동명사예요. 얘는 동명사 주어고요. 얘는 동명사 목적어예요. 아는 것. 이상을 알아야 된다고요. 넘어서라는 거예요. When 의문사입니다. 의문사 to니까 언제 고개를 끄덕일지, to nod, to shake예요. 언제 악수를 할지입니다. 요게 몸짓 언어죠. 이 몸짓 언어입니다. 이 몸짓 언어들 개선하라는 거예요. 적절하게 끄덕이고 악수하라는 거죠. It은 개선하는 것, 즉 it이 의미하는 거는 improving your gestural communication입니다. It, 그것이라고 번역할게요. Improving입니다. 그것은 about 관한 것인데 전치사 about이에요. 동명사요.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 제스처, 몸짓을 to complement, complement가 보완하다거든요. 위해서로 번역하시라고요. 부사의 목적으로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사의 목적. 너의 spoken, 말로 하는 메시지예요. 당신이 말로 전하려는 메시지를 보완하기 위해서 몸짓을 사용하는 겁니다. 쉼표 다음에 있어야 할 등위 접속사가 없다면 이 등위 접속사를 대신해 주는 아이가 바로 ing 분사구문이죠. 추가시킵니다. 의미의 겹을 추가시킨다고요. 당신의 말에. 여러분들이 하는 말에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그 의미로 상대가 이해를 못할까봐 우리가 제스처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뭐다? 의미의 층을 뭐한다? 추가시킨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몸짓도 의미를 추가해준다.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에는 한텐 제가 여기 하이픈을 그어놨나 모르겠는데 그어놨어야 되는데 실수한 거예요. 없다면 저의 실수입니다. Open-handed 그러면 손바닥이 보이는 제스처예요. 미국에서 악수가 등장을 하게 된 이유예요. 자, 악수는 악수를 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손바닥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내 손에 총이 없다는 말인 거예요. Open-handed는 내 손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든 거예요. 손바닥이니까. 예를 들면 손바닥을 보이는 제스처는 보여주는 겁니다. 뭐를? 정직함을.
정직함이라고 하는 의미가 추가되었네요. 그 다음 쉼표 ing니까 분사구문이 되겠죠? 쉼표 뒤에 ing니까 분사구문. Trust, 신뢰라고 하는 분위기를 형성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 손바닥을 보여주는 행동 하나를 했을 뿐인데 정직함이라고 하는 의미와 신뢰라고 하는 의미가 추가되었네요. 그렇죠? 의미의 겹이 추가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쉼표 뒤에 ing는 분사구문입니다. atmosphere를 분위기, 신뢰의 분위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초청합니다. 두 번째 예를 들은 거예요. 개방성이라고 하는 것과 협력을 초대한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초대한다라고 하는 단어를 나타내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개방성과 협력을 나타내요. 여러분들이 뭐를 할 때? 말을 할 때. With인데 요거는 숙어처럼 암기해 주시면 참 좋습니다. with 목적어 ing 이런 느낌으로. with 아, 손바닥이에요. 이거 잘못 적었네요. 손바닥입니다. 손바닥이 향하도록. 요게 서술형 있는 학교는 요만큼 서술형으로 낼 수 있어요. 여기 with부터 여기까지 간단한 뭐 단답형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 학교만. 근데 이제 어법이 나는 학교는 이 faced랑 facing을 출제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너의 손바닥이 향하고 있는 능동의 의미예요. 이렇게. 엄밀하게는 목적격 보어고요. <clears throat> 너의 손바닥이 위로 향하는 거예요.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이렇게 피면 나 좀 도와줘. 이렇게 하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개방성과 협력을 보여준다. 초대하는 겁니다. 단순하면서도 1번 하지만 파워풀, 강력한 모두 제스처를 수식해주고 있죠. 이런 몸짓은 make, 하게 합니다. 사역동사요. 원형부터 우리 좀 찾아주도록 할게요. 원형의 삼각형 치르겠습니다. 여기 있네. 그러면 얘가 목적격 보어고 others가 목적어가 되겠죠. 목적어, 목적보어. 타인이 느끼게 합니다. 감각동사인 목적보어 뒤에는 평안한이라고 하는 형용사 하나, 그리고 형용사 둘 willing 이렇게 되죠. 더 편안하고 willing to 하려고 합니다. engage in이 참여하다예요. 참여자 빼고 하다라고 하셔도 돼요. 대화에 참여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But 하지만 be careful of 조심하세요, 주의하세요. Trap 함정을 주의하시겠습니까? 몸짓에 과도한 몸짓을 주의하세요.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여기가 아마 시험 문제의 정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 but부터 여기까지를 문장 삽입으로 출제를 하건 아니면 빈칸으로 출제를 하건 그래서 별표를 좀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도한 몸짓만이 정답일 수도 있고 함정까지가 정답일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장 전체를 집어넣는 게 출제될 것 같습니다. 과도한 몸짓은 함정이 있다고요. 그 함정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많은 손의 움직임은 위에서 손의 움직임을 이야기했어요. Distract는 from까지 암기하셔야 돼요. Distract from입니다. 뭐뭐에 집중이 안 되게 하다라는 뜻. 집중을 못하는 거예요. 당신의 메시지에 집중이 못하게 합니다. 이 너무나 많은 손의 움직임이 과도한 몸짓을 의미하는 거예요. 쉼표 뒤에 ing는 분사구문이 됩니다. Attention은 주의 집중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집중이 attention이에요. 집중력을 빼앗아 버린다라는 의미예요. Draw A away from B. B로부터 A를 빼앗아 버리다 이런 뜻이에요. 너의 말로부터 너의 주의력을 빼앗아 버린다라는 거. 앗아가 버립니다. Imagine, 상상을 좀 해볼까요? 스피커, 화자, 말하는 사람을. 이거 선행명사 스피커에다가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를 넣고 여기에 있는 hand라고 하는 단어랑 연결한 문장입니다. 얘는 선행사고 얘는 명사인데 얘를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 선행의라고 적었어요. 해볼게요. 어떤 사람, 화자를 상상해 보는데 이 화자의 손이 움직입니다. 너무 빨리 움직여요. 마치 새처럼 이렇게 된 거죠. 소유격이 너무 잘 맞죠? 소유격입니다. 그들의 메시지는 손의 메시지죠. 그래서 얘는 화자가 한 명이고 얘는 그들은 복수고 그럼 여기에서 새의 메시지는 아닐 거 아니에요. 손의 메시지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hands가 되는 거예요. Hands. 손의 메시지가 사라져 버립니다. Lost는 사라진이라는 PP란 말이죠. 아, 사실 이런 문장이 존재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존재할 수 있었냐면 접속사 뒤에, 아 미안, 쉼표 뒤에 접속사 and를 생략하고 거기서 be동사 is까지 생략한 거예요. 이 개념이 뭐냐면 분사구문 개념이거든요. 아 근데 다 그냥 모른다 치고 쉼표 다음에 lost는 과거 분사였고 분사구문이었어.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해가 됐죠? 그렇게 되면 이 손의 메시지는 사라져 버립니다. 어디 속에서? 그들의 몸짓의 혼돈 속에서. 그래서 혼돈이라는 단어도 별표 치셔야 합니다. 별표 치셔야 해요. 예, 혼돈입니다. 그들의 몸짓의 혼돈 속에서 너무 빨리 움직이면 혼돈이 일어나더라. 혼돈도 별표예요. 그래서 뭐를 잡아라? 밸런스, 균형이 키가 핵심입니다. 너의 몸짓은 하이라이트, 강조해야만 합니다. 너의 말을, 얘 말이에요. 말을 강조해야만 합니다. 얘도 말이에요. Words예요. 말을 가리는 게 아니라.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A 하셔야 돼요. B 하시면 안 됩니다. A가 원형입니다. B도 원형입니다. 자, overshadow도 별표 치시면 되겠습니다. 가리다라는 단어예요. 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